짜장면 백짬뽕이랍니다. 백짬뽕. 오, 붉은 짬뽕이 아니라 백짬뽕. <laughs> 우리 어머님이 드시는 짜장면.
오늘도 나는 반가운 편지도 받아요. 이자여사 팔순 잔치, 이 여자 팔순 잔치를 하는구나.
팔순 잔치. 예. 보시면 이제
받침은 빨간 글씨로 다 쓰고,
예.
날마다 학교 가는 길,
만나는 반가운 얼굴들, 오늘도 신나는 하루.
날마다 만나는 반가운 얼굴들, 오늘도 신나는 하루.
얼굴들, 오늘도 신나는 하루. 아, 예, 저희 어머니 <laughs> 열공을 하고 계십니다. 2학년이십니다. 2학년. 이제 2학년
2학년
노트를 보니까 이제 단어들이 있습니다. 저쪽 끝에 보면 여기는 받아쓰기, 돋보기, 아, 받침이 디귿인 글자에 동그랑표를 해봅시다.
같이
받침이 디귿 있는
지금
밭, 돛, 숫, 곧 이렇게 돼 있네. 예. 지금 이제 막
바람, 선물, 곡식, 한글,
어디요?
한글, 곡식, 교실, 곡식이래.
한글. 곡식이 아니라 교실. 곡식이 아니라 교실.
교실, 선물,
선물. 그거는 달걀.
달걀 어디 있어?
걀.
달걀, 달걀, 달걀.
달걀. <laughs> 달걀이.
<laughs> 돌아요, 돌아요, 이게 돌아요, 돌아요,
아, 돋아요와 돌아요를 찾으라 그러네.
도다요, 돌아요,
풀이 돋아요. 물레방아가 돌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돋아나니까 돋아요.
돌아요, 도다,
돋아요, 돌아요. 아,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예.
도다요, 돌아요, 돌아요.
예, 돋아요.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건강한 몸으로 기쁜 마음으로 생활하고 시간을 보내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또 이거 밥을 먹고 어디로 또 갈 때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고 많은 능력과 아버지 축복으로 지켜주실 줄 믿으며 모든 거 아버지께 맡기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할아버지. 이걸 다 안 폈네 이거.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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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이렇게 먹는 게 딱 맞.
막.